이 차 세계대전 이후 무역은 인류에게 번영을 가져다준 중요한 산업이며 국가의 무역로를 지키는 해군의 중요성은 말할 필요가 없습니다. 당연히 세계 오 위의 무역 강국이며 세계 삼 대 경제권인 동아시아의 경제적 요충지를 담당하는 한국에게 해군은 생명이나 다름없으며 그에 걸맞는 세계 팔 위의 강한 해군을 보유하고 있는데요. 특히 한국 해군의 최정예 부대이자 최강의 창인 제칠 기동전단은 일본과 중국 해군에게 동기 어진을 노릴 수 있는 매우 위협적인 전력이며 지나칠 정도로 화력을 중시합니다. 신의 방패라 불리는 이지스함 중 세계 최강의 화력을 보유한 세종대왕급은 말할 것도 없으며 칠 기동 전단의 주력인 이순신급도 타국의 동급함을 압도하는 터무니없는 무장을 탑재하고 있습니다. 최근 이란이 미국의 경제 제재에 동참한 것을 빌미로 한국의 상선을 나포했을 때도 제칠 기동 전단의 파견이 논의되자 그 어떤 협상도 거부하던 이란 정부는 즉시 선원들을 석방했는데요. 칠 기동 전단은 광개토 대왕급 세 척을 제외한 모든 구축함이 배치되어 있어 웬만한 지역 강국의 해군을 압도하는 막강한 전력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한국이 주변국들과의 패권 다툼, 특히 해상 분쟁에서 확실한 우위를 점하기 위해 제칠 기동 전단을 이천이십오 년까지 기동함대 사령부로 확대할 것을 천명하자 주변국들은 탄식을 자아내고 있는데요. 기동함대 사령부는 자신들이 지금도 감당하기 어려운 칠 기동 전단의 전력이 훨씬 강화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한국이 기동함대를 창설해 주변국이 난리난 이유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이론상으로 제칠 기동전단은 세계 삼, 사위로 평가받는 일본과 중국 해군을 전멸시키는 것이 가능합니다. 칠 기동전단에 배치된 세종대왕급 세 척과 이순신급 여섯 척은 무려 오백삼십 발의 대함미사일과 일본과 중국 영토를 타격할 수 있는 함대지 미사일 백구십이 발을 탑재하고 있습니다. 애초에 일개 함대에서 수백 발의 미사일을 퍼붓는 게 가능한 해군을 보유한 국가는 세계에서도 다섯 손가락 안에 꼽히며 이쯤 되면 순수 화력으로는 국가급 전력에 필적하는 미 항모 전단과 우열을 가릴 수 없는데요. 물론 일본과 중국 해군도 다수의 방공 구축함을 보유했기 때문에 이들을 요격할 수는 있지만 한두 발도 아니고 하늘을 가득 메운 수십, 수백 발의 강철비를 전부 막아내는 것은 절대 불가능합니다. 하지만 칠 기동 전단은 치명적인 약점이 하나 존재하는데 바로 잠수함을 상대하는 대잠 전력이 크게 빈약하다는 것입니다. 한국 해군의 주력 구축함인 이순신급은 물론 세계 최강의 이지스함인 세종대왕급마저 예산 문제 때문에 신의 방패라는 별명에 걸맞지 않는 구형 대잠 체계를 탑재하고 있는데요. 그나마 천안함 사건 이후 대잠 전력의 중요성을 깨달은 한국 해군이 이후 건조되는 수상함들의 대잠 능력을 최우선으로 중시하면서 해결되고 있습니다. 현재 건조 중이며 기동함대 사령부의 주축이 될 세종대왕급 배치투는 국산 기술로 개발한 신형 bistatic 대잠 체계를 탑재해 이십일 세기 대잠전의 끝판왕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닌데요. 참고로 여섯 척 이상의 이지스함을 보유한 국가는 미국과 일본을 제외하면 전 세계에서 한국이 유일하며 함의 성능은 독보적으로 우월합니다.
심지어 한국 해군은 세종대왕급 배치투가 취역하는 시기인 이천이십오 년에 맞춰 제칠 기동전단을 기동함대 사령부로 확대와 동시에 개편하기로 결정했습니다. 거기다 한국이 야심차게 개발 중이며 이천삼십 년대에 취역할 한국형 이지스함 케이디디엑스는 현존하는 세계 최강의 군함이며 척당 사조 원이 넘는 미 해군의 줌왈트급을 목표로 삼고 있습니다. 특히 케이디디엑스는 마하 십 이상의 극초음속으로 발사하는 레일건을 한 포로 탑재하여 중국과 일본의 구축함들을 일격에 격파할 수 있기 때문에 매우 위협적입니다. 소름 돋는 것은 이천이십 년대 후반이면 인천급과 대구급의 전력화가 완료되어 다른 함대도 결코 무시할 수 없는 막강한 전력을 보유했을 텐데요. 그런데도 한국 해군은 세종대왕급 배치투와 케이디디엑스가 배치된 기동함대 사령부만으로 세계 육, 칠 위로 평가받습니다. 무엇보다 자국의 해군을 내세워 한국의 영토인 이어도와 독도에 영토 분쟁을 일으키는 중국과 일본에게 그들과 대등하게 맞설 수 있는 기동함대 사령부는 그야말로 구세주가 따로 없습니다. 현재 중국 해군이 무력 시위를 자행하면서까지 탐내고 있는 이어도는 동아시아의 군사적 요충지로 중국이 태평양으로 진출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확보해야 하는 지역입니다. 그러나 이제는 기동함대 사령부에서 세종대왕급이 주축이 되어 단호하게 대응할 수 있으며 중국으로서는 더 이상 자국의 항모 전단도 두려워하지 않으니 단념할 수밖에 없는데요. 또한 대놓고 독도의 영유권을 주장하던 일본은 절망할 수밖에 없습니다. 독도는 풍부한 해양 자원이 서식하는 황금 어장으로 무려 한국 어획량의 육십 퍼센트를 차지할 정도입니다. 무엇보다 독도 바로 아래의 해저에는 엄청난 규모의 천연 자원이 매장되어 있으며 이것이 바로 일본이 독도를 자국 영토로 주장하는 결정적인 이유입니다. 당장 확인된 것만 해도 육억 톤가량의 메탄 하이드레이트가 잠들어 있으며 이를 돈으로 환산할 시 무려 십조 원에 달합니다. 거기다 환경오염을 이유로 작업을 진행하지 않았지만 독도에는 무려 수백조 원 규모의 천연가스와 석유가 매장되었다고 알려졌습니다. 현재 국제사회에서 독도는 명백히 한국의 영토로 인정받고 있지만 일본은 독도에 자국의 군함과 항공기를 침범시켜 한국의 심기를 건드리고 있는데요. 그러나 일본의 군사 도발에 기죽지 않고 대응할 수 있는 기동함대 사령부가 탄생하면서 일본은 몸을 사릴 수밖에 없으며 설령 전투가 벌어져도 해자대로서는 모든 전력을 투입해 사생결단을 치르지 않는 이상 기동함대를 제압할 수 없습니다. 최근 중국과 일본이 한국의 영토를 탐내며 군사 도발이 잦아지는 현재 기동함대 사령부는 대한민국의 푸른 영해를 수호할 최강의 창호로 군림할 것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즐거운 저녁 보내세요.